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 무겁지만 꼭 말씀드려야 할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요즘 시니어분들을 노린 사기가 정말 교묘해졌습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 사기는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날릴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사기 중 하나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실제로 있었던 일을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65세 박철수 씨, 62세 김영희 씨 부부. 평범한 은퇴 부부가 어떻게 3억 원의 노후 자금을 잃게 되었는지 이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나 주변 분들이 같은 피해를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박철수 씨는 35년간 다닌 회사에서 2년 전 정년퇴직했습니다. 퇴직금 1억 5천, 모아둔 예금 1억, 아파트 전세 보증금 5천만 원, 총 3억 원. 많지는 않지만 검소하게 살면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여보, 이 돈으로 20년은 살 수 있겠소. 그래요. 애들한테 손 벌리지만 않으면 돼요. 부부는 매달 150만 원 정도로 생활했습니다. 외식도 줄이고 옷도 안 사고 여행도 가까운 곳으로만. 하지만 불안했습니다. 여보, 물가가 너무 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게. 시장 가면 깜짝 놀라. 예전엔 10,000원이면 장 봐서 며칠 먹었는데 이젠 3만 원 써도 하루치밖에 안 됩니다. 우리 이 돈으로 진짜 20년 버틸 수 있을까요? 글쎄, 병원비도 들고 건강검진 받을 때마다 새로운 병이 생깁니다. 고혈압, 당뇨, 관절염. 약값만 한 달에 10만 원. 돈이 좀 늘어나야 하는데 은행 이자는 너무 낮고 3억을 은행에 넣어봐야 이자가 한 달에 50만 원도 안 됩니다. 돈이 돈을 벌어야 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형님, 오랜만입니다. 어느 날 철수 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형님, 접니다. 김태호. 태호. 20년 전 같은 회사에서 일했던 후배입니다. 가끔 연락하며 지내던 사이. 오, 태호야. 어떻게 지내? 형님, 제가 요즘 부동산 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 잘 되나? 네, 형님. 그런데 형님 은퇴하셨잖아요. 시간 되시면 커피 한잔해요. 철수 씨는 반가웠습니다. 은퇴 후 만날 사람이 없었거든요. 카페에서 만난 태호는 예전보다 훨씬 여유로워 보였습니다. 좋은 차를 타고 왔고 시계도 비싸 보이고 옷도 깔끔했습니다. 형님, 은퇴 후 어떠세요? 뭐, 그냥 그렇지. 심심하고 돈 관리는 잘하고 계시고요? 응. 은행에 넣어뒀어. 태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형님, 요즘 같은 세상에 은행 이자로는 안 됩니다. 그래도 안전하잖아. 형님, 제가 요즘 부동산 투자 컨설팅을 하는데요. 철수 씨는 손을 저었습니다. 야, 나는 그런 거 잘 몰라. 아니에요, 형님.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땅 사두시면 됩니다. 이 동네 곧 개발돼요. 태호는 태블릿을 꺼내 지도를 보여줬습니다. 형님, 여기 보세요. 경기도 땡땡시. 땡땡동 어디야 거기? 서울에서 차로 1시간 정도. 그런데 여기 곧 GTX역이 들어와요. GTX. 철수 씨도 뉴스에서 들어봤습니다. 진짜? 네, 형님. 제가 시청에 아는 분이 있는데 확실한 정보입니다. 그래도 형님, 지금 이 땅이 평당 300만 원인데요. 역 생기면 1000만 원은 갑니다. 철수 씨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300만 원이 1000만 원? 3배가 넘는 수익? 근데 언제 여기 생긴다는 거야? 2년 후에 착공 들어가요. 그러면 땅값 바로 오릅니다. 집에 돌아온 철수 씨는 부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보, 태호라고 있잖아. 내 후배. 응, 알지. 왜? 그 친구가 지금 부동산 쪽에서 일한다는데. 철수 씨는 태호가 한 말을 전했습니다. GTX 역이 생긴다고? 그래. 확실한 정보래. 근데 믿을 수 있어요? 태호가 거짓말할 애는 아니야. 20년 넘게 알고 지낸 사이인데. 영희 씨도 조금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3배가 된다니. 그러게. 1억만 투자해도 3억이 되는 거야. 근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태호가 자기도 투자했대. 가족들도 다 했다고. 지인의 말, 가족도 투자했다는 말. 이 말이 철수 씨 부부를 안심시켰습니다. 며칠 후 철수 씨는 다시 태호를 만났습니다. 이번엔 부인 영희 씨도 함께. 형수님 안녕하세요. 어, 태호야. 오랜만이다. 태호는 자신의 사무실로 안내했습니다. 사무실은 깔끔했습니다. 벽에는 각종 인증서와 상장이 걸려 있고 책상 위에는 부동산 관련 서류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여기서 일하는 거야? 네, 형님. 저희 팀이 전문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관리해 드립니다. 태호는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화면에는 그럴듯한 개발 계획도가 나왔습니다. 여기가 GTX역 예정 부지고요. 여기가 우리가 투자할 땅입니다.
역에서 걸어서 10분 거리. 영희 씨가 물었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확실한 거예요? 형수님, 제가 시청 직원한테 직접 확인했습니다. 태호는 서류를 꺼냈습니다. 여기 보세요. 시청에서 나온 개발 계획 초안입니다. 서류는 진짜 같았습니다. 시청 도장도 찍혀 있고 담당자 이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가짜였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지만 지금이 기회입니다. 형님, 솔직히 말씀드릴까? 이 정보 아는 사람이 벌써 많아요. 지금 땅이 빠르게 팔리고 있습니다. 태호는 급한 듯이 말했습니다. 이번 주 안에 계약하시는 분들한테만 특별 가격으로 드립니다. 평당 300만 원인데 270만 원에 드릴게요. 철수 씨가 물었습니다. 그럼 얼마 정도 투자해야 돼? 최소 100평은 하셔야 의미가 있습니다. 100평이면 2억 7천? 네, 형님. 2억 7천만 원. 가진 돈의 거의 전부였습니다. 너무 큰 돈인데? 형님, 이게 마지막 기회입니다. 다음 주면 가격 올라요. 태호는 다른 투자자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형님, 저희 고객 중에 한 분은 1년 만에 2배 수익 보셨어요. 정말? 네. 근처 다른 지역인데 똑같은 케이스였습니다. 그리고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김 사장님? 저 태호입니다. 혹시 저희 형님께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태호는 전화를 철수 씨에게 넘겼습니다. 전화 너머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태호 씨 통해서 투자했는데요. 정말 잘했습니다. 1억이 2억 됐어요. 나중에 알게 되지만 이 사람도 사기단 일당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철수 씨 부부는 밤새 고민했습니다. 여보, 어떻게 할까요? 글쎄, 태호가 거짓말할 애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2억 7천은 너무 큰 돈이에요. 그래도 이게 진짜면 우리 노후가 편해지는 거야. 다음 날 아침, 철수 씨는 태호에게 전화했습니다. 태호야, 나 형님이야. 네, 형님. 1억만 하면 안 될까? 형님, 100평은 해야 나중에 팔 때도 쉽습니다. 그래도 2억 7천은. 알겠습니다. 그럼 50평만 하세요. 1억 3천5백. 흥정 끝에 철수 씨는 1억 5천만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의 절반. 계약하고 한 달 후 철수 씨 통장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딩동. 어? 여보, 돈 들어왔어. 얼마요? 150만 원. 태호가 말했던 대로였습니다. 투자금의 월 1% 임대 수익금. 철수 씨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봐봐, 진짜 들어오잖아. 그러네요. 다행이다. 2개월, 3개월, 2개월째에도 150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3개월째에도 여보, 이거 진짜네? 태호한테 잘 맡긴 것 같아요. 철수 씨는 태호에게 전화했습니다. 태호야, 고맙다. 덕분에 돈 잘 벌고 있어. 형님, 다행이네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 내 말이 맞았어. 어느 날 태호가 다시 전화했습니다. 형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뭔데? 그 지역 옆 동네에 또 개발 계획이 잡혔어요. 정말? 네, 지금 투자하시면 더 큰 수익 가능합니다. 철수 씨는 고민했습니다. 근데 나 이제 돈이 없는데? 형님, 지금 가지고 계신 땅 담보로 대출 받으시면 됩니다. 대출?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철수 씨는 거절했습니다. 아니야. 나는 이 정도로 만족해. 알겠습니다, 형님. 그래도 기회는 알려드렸으니. 5개월째 수익금이 안 들어왔습니다. 하고? 이번 달은 왜 안 들어와? 철수 씨는 태호에게 전화했습니다. 뚜루루. 고객님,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문자를 보냈습니다. 답장이 없습니다. 여보, 태호가 전화를 안 받아. 왜요? 모르겠어. 이상한데? 며칠이 지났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연락이 안 됩니다. 여보, 이거 이상해요. 그러게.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철수 씨는 태호 사무실로 직접 찾아갔습니다. 사무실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책상도 없고 서류도 없고 사람도 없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건물 관리인에게 물었습니다. 저기 여기 있던 부동산 회사 어디 갔어요? 아, 거기요? 한 달 전에 야반도주했어요. 뭐라고요? 임대료도 안 내고 그냥 짐 싸서 사라졌어요. 철수 씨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철수 씨는 자신이 산 땅이 있다는 경기도 땡땡시로 갔습니다. 계약서에 적힌 주소를 찾아갔습니다. 여기가 맞나? 황량한 산속이었습니다. 도로도 없고 전기도 없고 물도 없습니다. 아니, 이게. 근처 주민에게 물었습니다. 아저씨, 여기 GTX역 생긴다는 거 아세요? GTX? 무슨 소리예요? 여기는 개발 계획 없어요. 그럴 리가. 시청에서 확인했다는데. 시청 가보세요. 거짓말인 거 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 철수 씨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합니다. 부동산 투자 사기를 당했습니다. 경찰이 물었습니다. 얼마를 투자하셨습니까? 1억 5천만 원입니다. 계약서는 가지고 계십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경찰이 서류를 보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아, 이거 전형적인 폰지 사기네요. 폰지 사기요? 경찰이 설명했습니다. 신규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수익금을 주는 겁니다. 그게 무슨... 선생님이 받으신 150만 원도 실제 땅에서 나온 수익이 아니라 다른 피해자의 투자금이었던 겁니다. 철수 씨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럼 땅은요? 땅은 실제로 있습니다. 하지만요? 개발 계획도 없고 가치도 없는 땅입니다. 평당 10만 원도 안 되는 땅을 270만 원에 파신 겁니다. 경찰서에는 철수 씨 같은 사람들이 10여 명 더 있었습니다. 60대, 70대 노인들, 모두 같은 수법에 당한 피해자들. 저는 2억을 날렸습니다. 저는 3억. 저는 집까지 팔았어요. 어떤 할머니는 울고 있었습니다. 이거 다 손자 대학 등록금이었는데. 철수 씨는 자책했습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왜 태호를 믿었을까? 왜 확인도 안 하고? 경찰관님, 돈 돌려받을 수 있나요? 솔직히 어렵습니다. 왜요? 범인들이 이미 해외로 도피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재산을 추적하고 있지만 시간이 걸립니다. 철수 씨는 무너졌습니다. 1억 5천만 원. 평생 모은 돈의 절반. 왜 당했을까? 철수 씨 부부는 자신들이 왜 사기를 당했는지 되돌아봤습니다. 첫째, 지인이라는 믿음. 20년 알고 지낸 후배. 그게 함정이었습니다. 둘째, 높은 수익률의 유혹. 3배 수익 너무 좋은 조건은 의심해야 했습니다. 셋째, 확인하지 않은 정보. 시청에 직접 전화 한 통만 했어도 개발 계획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넷째, 주변 사람들의 성공담. 전화로 들려준 다른 투자자의 이야기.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다섯째, 처음 들어온 수익금. 이게 철수 씨를 완전히 속였습니다. 이건 다른 피해자의 돈이었습니다. 이런 말에 속지 마세요. 사기꾼들이 자주 쓰는 말. 이 정보는 특별한 사람만 알아요. 지금 안 하시면 기회 놓쳐요. 저희 가족도 다 투자했어요. 시청정부 관계자한테 확인했어요. 원금 보장에 매달 땡땡 퍼센트 수익 드립니다.
이건 절대 손해 볼 수 없는 투자예요. 어떻게 예방할까? 1. 높은 수익률은 의심하라. 은행 이자가 1%인 시대에 월 3% 수익금은 이상합니다. 2. 직접 확인하라. 개발 계획은 시청 홈페이지나 전화로 확인 가능합니다. 3. 계약 전 가족과 상의하라. 자녀들에게 알리고 의견을 들으세요. 4. 급하게 결정하지 마라. 오늘만 이번 주만이라는 말은 사기의 전형적 수법입니다. 5. 전문가 상담받기. 투자 전 은행이나 금융감독원에 상담받으세요. 그 후 철수 씨 부부는 지금 1억 5천만 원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많이 힘듭니다. 매달 쓸 수 있는 돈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자녀들이 조금씩 도와주고 있습니다. 철수 씨는 지금 같은 피해자들을 위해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 실수를 통해 다른 분들은 피해 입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절대 이런 투자 권유에 넘어가지 마세요. 특히 아는 사람이 권유한다고 무조건 믿지 마세요. 요즘 사기꾼들은 지인을 통해 접근합니다. 평생 모은 돈 한순간에 잃을 수 있습니다. 의심하세요. 확인하세요. 상의하세요. 그리고 혹시 이미 이런 투자를 하셨다면 지금이라도 빨리 신고하세요. 전화 112 경찰, 전화 1332 금융감독원. 여러분의 노후가 이런 사기꾼들 때문에 무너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고맙습니다.